어느 화창한 오후 다미담 담주길, 사람들이 왠지 분주해 보이는데요. 꼼꼼히 확인하고 조립을 하면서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도대체 뭘 하는지 궁금하시죠? 달이 뜨면 담양을 월담해요. 저와 함께 담빛골목 너머 재미있는 담양예술야시장으로 월담해볼까요? 달밤에 담양을 넘다. 서로의 경계를 넘다. 담양예술야시장 월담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이틀간 다미담 예술구 일대에서 진행되었는데요. 먼저 우리 지역의 예술인들이 참여한 멋진 공연은 전통 공연부터 거리 공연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월담예술야시장을 찾아주신 많은 분들이 즐겁게 공연을 관람하였습니다. 예술야시장이라는 이름에 맞게 이곳 월담에서는 다양한 예술 분야의 경계를 허물고 지역민과 관광객을 마주하는 지역작가 예술전이 펼쳐졌습니다. 지역의 많은 예술가가 참여하여 우리 지역의 특색 있는 예술작품들을 다양하게 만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야시장에서 볼거리 가득한 마켓을 빼놓을 순 없겠죠. 예술야시장 월담은 마켓뿐만 아니라 맛있는 먹거리와 예술체험 프로그램 등 누구나 즐기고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함이 가득했는데요. 저와 함께 더욱 가깝게 들여다볼까요?
예술야시장 월담은 우리 지역 담양의 특산품을 활용한 상품과 먹거리 등 담양이기에 더욱 특별한 마켓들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멋지고 예쁜 작품, 그리고 맛있는 음식까지 월담을 찾아주신 많은 분들이 모두 즐거워하셨습니다. 발길 닿는 곳곳마다 호기심과 상상이 가득한 월담 예술야시장은 담양의 중간지원 조직을 소개하는 홍보부스와 스물여덟 개 마을의 이야기를 담은 기억박물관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방문객들은 즐거운 모습을 한 장의 추억으로 남기는 초상화 그리기를 참여하고 이색적인 다문화를 체험, 경험하기도 하고 팝아트 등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곳곳에서 즐길 수 있었습니다. 속이 꽉 찬 만두처럼 정말 정성스럽고 푸짐했던 예술야시장 월담은 이틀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펼쳐졌지만 정말 많은 방문객들이 찾아와 주셨습니다. 담양예술야시장 월담은 서로에게 빈 공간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내어줌으로써 채워지는 담양의 마음처럼 경계를 허물고 영역을 넘나들어 서로를 바라봅니다. 월담은 마음을 넘고 시간을 넘어 대나무 예술의 공간으로 넘어오는 일, 행복하고 즐거운 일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곳은 서로가 연결되어 연관되어지는 담양예술야시장 월담입니다.
예, 일단 저희 담양에 이런 야시장이 열리게 된 걸 정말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요. 또 이걸 기획하신 분께 정말 감사드리다고 먼저 어, 말씀드리고 싶어요. 앞으로 이 저희 야시장이 조금 더 더 많이 발전해서 내년에도 그 후에도 계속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너무 좋고 이런 일이 수시로 있었으면 좋겠어요. 연중에 월중 행사로 한 번씩이라도 이루어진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올해 담양에서 월담을 처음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저희 골목들이 좀 활성화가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어, 앞으로도 정말 담양 골목들이 활기차졌으면 좋겠습니다.
오, 약간 매년 이렇게 조그맣게 개최됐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어요.
네, 담양이 너무 좋아서 담양이 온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어, 아무튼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아무튼 이 담양 월담이 정말 어, 담양의 아무튼 그 빛을 발하는 그런 어, 야시장이 됐으면 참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월담 야시장 화이팅!
월담 야시장 화이팅!
월담 야시장 화이팅!
월담 야시장 화이팅!
월담 야시장 화이팅! 어, 뭐요?
월담 야시장 화이팅!